자, 이 문제는 다시 봅시다. 지금 음, 이차함수고요. 계수가 일입니다. 그러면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이렇게 됐죠? 그럼 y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. 자, 이거를 원점 대칭이면 둘 다 마이너스 y는 어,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x 플러스 b. 그럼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b 해서 식 두 가지를 일 번식과 이 번식을 어, 우리는 찾을 수 있고요. 여기에 대칭축은 x는 마이너스 이분의 a, 여기 대칭축은 x는 이분의 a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어, 여기 여기 첫 번째 그래프에 마이너스 이분의 a가 대칭축이고요. 여기 두 번째 그림에서 이분의 a가 대칭축이 되겠습니다. 어, 대칭축, 대칭축보다 알파 베타는 멀리 떨어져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알파고요. 여기는 베타라고 놓을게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그림을 그렸을 때 h 베타라는 거랑 이제 h가 h 함수는 뭔지 모르잖아요. 알파보, 알파부터 베타, 알파와 큰 큰이 짝짝이에서는 원래 에프엑스 첫 번째 그래프를 이동되지 않았던 원래 그래프를 그리니까 얘가 이동되지 않았던 그래프, 평행 이동하, 아, 대칭 이동하지 않은 그래프는 이렇게 돼, 돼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여기서 대칭축 두 개가, 대칭축이 서로 다른 대칭축 두 개가 알파 베타보다, 알파와 베타보다 어, 안에 있으면, 안에 꼭지점이 존재한다면 이게 세 근을, 세 근을 만날 수 있는 조건입니다. 다른 여러 가지 어, 밖으로 그리면 두 개 만나거나 하나 만날 수 있는 경우가 생겨요. 자, 일단 이렇게 지금 진행을 하는 걸로 하고 수업 시간에 간단하게 설명했으니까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고 했기 때문에 얘를, 이 그래프를 한번 빨간색으로 그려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럼 여기에 점의 좌표를 티 원이라고 놓고 여기 점의 좌표를 티 투, 엑스 좌표를 만나는 겁니다. 여기는 아직 그냥 베타라는 겁니다. 그러면 우리가 세근은 티 원, 티 투, 티 쓰리가 더했더니, 티 쓰리가 뭐냐면 베타예요. 다 더했더니 얘가 마이너스 사랍니다. 그러면 이 티 원은 어, 이 파랑, 여기 파랑색에 있는 그래프, 원 대칭, 원점으로 대칭 이동했던 그래프의 어, 그 식에 대, 어 뭐지? 베타와 대칭하고 있는 거예요. 이분의 a에서. 그러면은 티원과 베타를 베타를 더해서 이로 나눠주면 걔는 이분의 a가 됩니다. 티원 플러스 베타는 a가 되고 티원은 a 마이너스 베타라고 우리가 찾을 수 있고요. a 마이너스 베타 x값 자체가요. 그 다음에 저기 티투는요. 첫 번째 원래 함수의 대칭축에 대칭하는 거예요. 그럼 티투 플러스 베타를 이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a. 그럼 티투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고요. 티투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베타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되십니까? 그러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베타잖아요. 자, 결론은 첫 번째 조건은 어, 뭐뭐뭐 티원 a 마이너스 베타, 티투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베타, 티쓰리 베타를 더했더니 마이너스 사가 나온답니다. 그럼 베타 지워지고 a 지워져서 결론은 베타 값은 사예요. 자, 여기 x좌표는요, 사, 뭐식입니다. 자, 두 번째, 두 번째는요, 이제 뭐냐면, 어, y좌표가 열, 음의 정수가 열다섯 개래요. 그러면, 자, 여기서 이제 파란색으로 그려본다면 하나, 둘, 음의 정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일곱 개 하면 두 개씩 만나니까 열네 개거든요. 마지막에 마이너스 팔을 했을 때, 아이고, 마이너스 팔을 했을 경우에 그때 열다섯 개가 돼요. 홀수가 되려면은 하나는 끝에 만나야 됩니다. 만납니다. 그러면 지금 여기 얘가 값이 어, y 값이 마이너스 팔이라는 거예요. 그럼 마이너스 팔하고 음, 뭐 a라고 놓는다면 이걸 뒤집어 했을 때 마이너스, 아, 둘 다 마이너, 에, 뭐지? 뒤집은 게 아니죠. 어, 둘 다 마이너스를 붙여보면 마이너스, 아, 뭐야. 마이너스 a, 팔이 여기 사, b가 지금 되겠죠. 자, 그러면 둘이 지금 어, 이걸 대칭해서 얘로 간 거니까 둘이 똑같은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a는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. b는 여기서 팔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a, b 다 구했네요. 자, 그러면 이 베타라는 놈은 누구누구의 근이냐면 두 식, 첫 번째 있었던 이 일 번식과 이 번식에 사, 팔이 다 들어가요. 그러니까 사, 팔, 사, 팔을 대입 한번 해봅시다. 자, 그러면 얘는 첫 번식에 대해서 사를 넣어주면 십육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b는 팔.
네, 두 번씩에다 또 사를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사에이 마이너스 b는 팔 이렇게 지금 되거든요. 그럼 둘을 이 두 식을 연립하면 어, 어떻게 됩니까? 다 지워지고 어, 팔에이는 십육이어서 a는 이가 나올 수밖에 없네요. 자, a가 이라면 어, b는 마이너스 십육이라고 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되셨습니까? 자, 그럼 이제 다 끝났어요. 자, 지엑스는, 아, 에이치엑스는요. 어, 큰큰이 짝짝이 알파 큰큰이 원래 함수니까 x제곱 마이너스 어, 아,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육이고 두 번째 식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십육이 돼서 어, 알, 알파는 여기서 어, 마이너스 사였으니까 x가 마사보다 x가 사보다 클 경우, 그다음에 x가 마이너스 사부터 사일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지금 분리가 되겠죠? 자, 여기서 에이치 이는 어디다 집어넣냐면 두 번째 식에다 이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오는 첫 번째 식에다가 오를 집어넣어요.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에서 밑에는 에이치 이는 십육이 나, 아, 에이치 이는 십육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오, 오 하면은 이십오, 삼십오, 삼, 어, 삼십오 빼기 십육이에요. 삼십오 빼기 십육은, 십육은 그냥 십구죠? 그래서 에이치 오는 어, 십구예요. 그래서 에이치 이는 십육, 에이치 십오는 십구, 두 개 더해서 삼십오가 되겠습니다. 끝.